안 네, 그래요. 안전 문자 같습니다. 강풍이 분답니다. 날아, 집에 갈 때 날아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나도 조심할게요. <laughs> 자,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 하면은 어, 오 이상의 눈이 나와서 오 이상의 눈이 나오고 두 개의 공이 흰색일 확률이기 때문에 사실상 일 번 케이스가 분자가 되는 겁니다.
음,
자, 요 확률 더하기 요 확률 하시면은 분모 피에이가 되시는 거고,
이거 더하기 이거예요?
네,
음,
이 친구가 분자라고요. 자, 그래서 명확하게 정리를 하자면은 얘가 의미하는 것이 사실은 P, A 곱 B가 되시는 거고, 얘가 의미하는 것은 P, A, 여, 교, B가 되는 겁니다.
음,
아니다. A, 교, B, 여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A가 될 확률은 B이면서 동시에 A가 될 확률이랑 B 아니면서 동시에 A가 될 확률을 합해버리면은 피에이의 확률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음, 예, 네.
이해했나요? 네. 자, 그리하여서 네, 구해보도록 하시죠. 먼저 오 이상의 눈이 나온다. 육분의
이.
이 곱하기, 자, A 총 여섯 개의 공 중에서 두 개를 꺼낼 건데 그 중에서 흰 공 두 개 이 씨 이여야 하겠습니다. 따라서 그 확률은 육분의 이, 즉 삼분의 일 곱하기 육 씨 이가 십오인가요? 그 다음에 이 씨 이는 일입니다. 따라서 사십오분의 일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사 이하 일, 이, 삼, 사이기 때문에 육분의 사 곱하기 B 여섯 개 공 중에서 두 개를 꺼내자. 그 중에 흰 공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낸다. 따라서 이거 마저 계산하시면 삼분의 이 곱하기 십오분의 삼 되시겠습니다. 삼, 삼 날리고 나면은 십오분의 이가 되시겠네요. 사실 사십오분의 육이라 쓸게요. 어차피 더하기 할 거니까요. 맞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앞에서 정리해드렸던 것처럼 요 친구랑 요 친구의 합이 분모가 될 것이다. 사십오분의 일 더하기 사십오분의 육이고요. 분자는 요 친구가 된다. 사십오분의 일이다. 따라서 사십오분의 칠분의 사십오분의 일이기 때문에 최종 결과 칠분의 일.
다음 이십오. 약간 내 나이랑 얼추 비슷하네. 이십오. <laughs> 또 규리가 있었어야 되는데. <laughs> 이십, 이십오면은 사실 되게 어릴 줄 알았는데.
난 너무 웃겨.
<laughs> 생각보다 어, 그렇게 어리진 않네요. <laughs> 음.
백팔십이시잖아요. 아니신가요?
백팔십삼이었나?
아, 백팔십오.
아니었나? 어, 음, 음, 모르겠다. 아무튼 그래요. 약간 규리의 맑은 눈으로 나를 약간 딜할 때가 조금 가장 타격이 아파. <laughs> 자, 이십오 번. 아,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가 사의 약수인 사건을 A, 그리고 엔 마이너스 일 또는 n인 사건을 비엔이라고 하자. A와 비엔이 서로 독립이 되도록 하는 모든 n의 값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사건 A의 경우에는 사의 약수라 하였기 때문에 일, 이, 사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가장 깔끔하고 스피디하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이제 n에다가 이, 삼, 사, 오, 육을 대입하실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주사위의 눈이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일이 마찬가지로 일이 나오려면 n이 이 이상부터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다행히 문제 제일 끝에 n은 이 이상 육 이하인 자연수다 라고 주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맞지? 그랬을 때 비엔이라고 하는 것은 나오는 눈의 수가 엔 마이너스 일 또는 n인 사건이라고 했기 때문에 각각 얘는 일, 이, 그 다음에 이, 삼, 삼, 사, 사, 오, 오, 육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 뭐 해야 되겠노 이제? A와 비엔이 독립인지 아닌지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P, A 곱 비엔이 P, A 곱하기 P, 비엔과 같은지 다른지를 파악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맞습니까? 일단 편의상 먼저 피에이의 경우에 먼저 계산을 해버리면 당연히 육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일이 나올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사실 이제 필요한 건 먼저 A 곱 B, 피비엔부터 해볼까? P, B, 아니다. A 곱 B부터 구해보시죠. A 곱 비엔입니다.
자, 교집합에 해당하는 사건 원소 나열법으로 쭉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상 집합 괄호는 잠깐만 생략하도록 할게요. 알겠지? 네. 손목 아파요. <laughs> 터널 증후군 지긋지긋.
어,
뻥이에요. 네.
아, 네.
<laughs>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약간의 근육통이다 라는 거죠. 뭐. <laughs> 그래요. 자, 겹치는 녀석 일, 이. 여기서는 이, 여기서는 사, 사, 여기서는 없다.
이, 사,
공집합이겠네요. 이 경우에는 맞지?
네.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P, A 곱 B, N의 경우에는 각각 육분의 이부터 시작하여서 즉 삼분의 일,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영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P A 곱하기 P B N을 마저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P B N 얘는 육분의 이잖아, 맞지? 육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은 육분의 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같은 방식 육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육분의 일입니다. 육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육분의 일이고요. 얘도 육분의 일이고요. 얘도 육분의 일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 따라서 언제 같아질 때 찾아보시면은 바로 요때부터 요때까지가 되겠네요. 따라서 쭉 넘어가시면 n이 삼, 사, 오일 때다.
음,
합하면은 십이.
음,
아이 재밌다. 다음 삼, 팔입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네 번 던질 때 나온 눈의 수를 차례대로 A, B, C, D라 할 때 내수 A, B, C, D의 곱이 이십칠의 배수일 확률을 구하여라 라는 것이 문제가 되시겠습니다. 음, 그러면 자, 얘가 이십칠의 배수가 된다는 얘기는 이십칠 엔이 되어야 한다는 얘기고, 이십칠은 소인수분해 하면은 삼의 세제곱 곱하기 n꼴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맞습니까? 즉 다시 말해서 이러한 형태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A, B, C, D 이 네 개의 주사위 눈 중에 삼이 적어도 세 번은 곱해져야 한다 이기 때문에 삼의 배수가 세 개 이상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 말은 삼의 배수가 세 번 또는 네 번 나와야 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네, 주사위를 네 번 던진다. 독립시행이야. 따라서 총 네 번의 시행 중에서 네 번의 시행 중에서 세 번 삼의 배수가 나오는 확률 더하기 네 번의 시행에서 네 번 다 삼의 배수가 나오는 확률을 해버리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네 번 중에서 세 번만 삼의 배수가 나오는 독립시행의 확률은 어떻게 된다? 사 씨 삼에다가 한 번 시행해서 삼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삼, 육 두 가지 삼분의 일이네요. 맞지?
한번 시행해서
삼, 한, 어, 한 번 주사위 던졌을 때 삼의 배수가 나오는 확률이 삼분의 일입니다. 따라서 삼분의 일 세제곱 안 나오는 확률 한 번 제곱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다. 또 독립시행의 확률에 의하여서 네 번 중에 네 번 다 삼의 배수가 나온다. 삼분의 일 네 제곱 삼분의 이는 영 제곱이 되시겠습니다. 따라서 요거 마저 계산을 해버리면은 분모는 삼의 네 제곱 팔십일로 일단은 통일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분자 얘는 사, 이, 팔 될 것이고요. 얘는 일 곱하기 일 되겠습니다. 팔십일 분의 구이기 때문에 이십칠 분의 일로 구하... 뭐죠?
구, 구분의 일.
구분의 일이군요. <laughs> 네, 구분의 일입니다. 하하. 자, 사삼, 사삼. 자, 둘 다 별표 하나씩 칠게요. 독립시행의 확률 문제입니다. 자, 중요도가 굉장히 높은 두 문항 살피도록 할게요. 한 면의 길이가 일인 정오각형 에이비씨디이 변을 따라서 점 P가 움직인다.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오면, 즉 일, 이, 삼, 육 중에 하나가 나오면 어떻게 되느냐? 시계 방향으로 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삼만큼.
그 다음에 세 칸 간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육의 약수가 아닌 눈이 나온다. 누구겠노? 일, 이, 사랑 오가 되는 경우죠. 그때는 시계 방향으로 일만큼 움직인다. 시계 방향으로 한 칸 움직인다. 주사위를 네 번 던질 때 꼭지점 A를 출발한 점 B가 다시 점 A로 돌아올 확률을 구하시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은 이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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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압 요렇게 A, A에서 출발한다라고 하였을 때 네 번 만에 자기 자리로 돌아오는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돼야 되겠노? 그러면은
반대 방향으로 갔다가
네,
시계 방향으로 세 번,
그렇죠. 하나, 둘, 셋에다가 그러니까 한 번, 둘, 셋, 넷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또
한 번, 한 번, 한 번.
가는 경우가 사실 누락 없이 계산을 하려니까 조금 어렵네요. 맞습니까?
응.
자, 따라서 이 경우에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 횟수를 각각 x랑 y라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계 방향을 플러스 방향, 반시계 방향을 마이너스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도록 할게. 그러면은 반시계 방향으로 세 칸 x번 이동을 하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될 것이고, 시계 방향으로 한 칸 y번 이동하면은 플러스 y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랬을 때 그 결과를 어떻게 우리가 잡아줄 수가 있냐 하면은 영이 될 수도 있지만은 오가 될 수도 마이너스 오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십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십이 될 수도 있다. 오가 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겠노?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았다 라는 얘기. 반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아서 자기 자리로 돌아왔다. 시계 방향으로 두 바퀴, 반시계 방향으로 두 바퀴 돌아서 자기 자리로 돌아왔다 정도로 나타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랑 시, 마이, 자, 어, 십오랑 마이너스 십오는 볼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x는 아무리 커봤자 사야. 아무리 작아봤자 마이너스 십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십오와 플러스 십오는 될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실상 얘도 불가능하겠네요. 왜냐하면은 양수 쪽 사, 영이 된다고 하더라도 오도 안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일단은 가능성을 보면 영 또는 마이너스 오 또는 마이너스 십이 되겠구나 라는 사실을 얻으실 수가 있겠다. 자, 영이 되는 경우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어떤 경우?
일, 삼 되어버리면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가 되는 경우는 이 대입해볼까? 마이너스 육, 이, 플러스 이 하면 마이너스 사니까 안 되겠네. 그 다음에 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구, 일 대입하시면은 마이너스 팔 안 되겠네. 따라서 사실 뭐밖에 없다? 요 케이스밖에 없겠네요. 다행히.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요거를 해석해보자면은 결론적으로 주사위를 던져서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온 횟수 총 네 번 중에서 한 번 육의 약수가 나오고 나머지 세 번 육의 약수가 아닌 수가 나와야 된다. 그 확률을 구하여라. 사 씨 일 삼입니다. 사 씨 일 삼분의 이의 일 제곱 삼분의 일의 세제곱 이렇게 구하시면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됐나요?
네.
네. 물론 사 씨 삼으로 해도 결과는 똑같이 나올 겁니다. 자, 조금 더 어, 약간 더 심플하고 단순하게 접근을 하고 싶다. 진짜 이거밖에 없을까라는 의구심이 들었을 때 이렇게 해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x 플러스 y가 사, 총 시행 횟수가 네 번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y는 사 빼기 x라고 들을 수 있거든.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나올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x의 값만 우리가 신경 쓰면 되는 겁니다. 맞지?
네.
따라서 x가 일이면은 영이고 이면은 마이너스 사고요. 삼이면은 마이너스 팔이구나. 따라서 이 중에서 가능한 경우는 얘밖에 없구나. 조금 더 심플하게 찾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x, y 동시다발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알겠나요? 네, 자, 그 다음 사십사 번. 좌표 평면 위에 점 P가 다음 규칙에 따라 이동을 한다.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져서 모두 앞면이 나오면은 X축 방향으로 일만큼, 적어도 하나는 뒷면이 나오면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움직인다. 모두 앞면. Head head. 면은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일. 그 다음에 그 외의 경우에는 Y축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이동을 시키겠다.
자, 원점에서 출발한 점 P가 네 번의 이동 만에 이 콤마 사에 도착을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그 방법 어떻게 되겠노? 당연히 X축 방향으로 한 번, 두 번, Y축 방향으로 한 번, 두 번 이동해야지 이 콤마 사에 도착을 할 겁니다. 따라서 이것도 간단하게 두 번, 두 번이겠구나라는 거, 이 말고는 방법이 없겠습니다. 맞나요? 그렇다면 역으로 올라가서 주사, 동전 두 개를 던졌을 때 무조건 앞면이 두 개가 나올 확률은 사분의 일이겠습니다. 맞지? 얘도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 그 외에는 여사건에 의하여 사분의 삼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다. 따라서 정리! 총 우리는 네 번의 시행 중에서 두 번은 사분의 일, 나머지 두 번은 사분의 삼의 확률을 가진 사건이 일어나야 합니다. 독립시행의 확률에 의하여서 요거 계산을 해주시면은 이백오십육분의 이십칠. 잠깐만. 된, 어, 어, 어. 원점. 아, 얘가 전체 확률이 되겠네요. 네. 여기서 끝난 줄 알았는데 문제가 더 있었네요. <laughs> 마치 이 콤마 사에 도착할 확률을 구하여라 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는데, 따라서 얘가 얘는 분모에 들어갈 확률이다 라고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백이십팔분의 이십칠 나온다고 합니다. 얘는 분모에 들어갈 확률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는 이제 분자에 들어가는 것, 겹치는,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의 확률을 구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일 콤마 영을 지났을 확률을 구하여라 라고 하였기 때문에 요 점을 지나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처음에는 무조건 요 시행으로 이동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처음에는 무조건 요 시행이 일어날 확률은 사분의 일이야. 그 다음에 세 번의 시행은 요렇게 가던 요렇게 가던 요렇게 가던 노상관이란 얘기입니다. 따라서 남아있는 세 번 중에서 요건 한번 썼으니까 한 번 남았을 겁니다. 세 번 중에서 한 번은 사분의 일, 나머지 두 번은 사분의 삼이 나와야 한다 라는 것. 요거 계산하시면은 이백오십육분의 이십칠 나온다. 따라서 요 녀석분의 요 녀석을 계산을 해버리면 이십칠, 이십칠 약분되고 백이십팔분의 일 분의 이백오십육분의 일이기 때문에 약분하시면 답은 깔끔하게 이분의 일 나오시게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
자, 시간이 벌써 오십 분이나 지나서 오늘 진도 나갈 시간이 또 좀 촉박하겠네요. 잽싸게 개념편 일단은 봅시다. 팔십오 페이지부터 질문을 또 해보도록 하시죠.
음, 구십이 페이지에 구 다시 사 번이요.
네. 구 다시 사 번 또
그다음에 구십오 페이지에 십사, 십오.
구십오 페이지에 십사, 십오 또.
아, 십일도
오케이, 십일, 십사, 십오.
아,
또
없습니다.
없습니까? 자, 요거 일단은 최대한 빠르게 한 십 분 만에 네, 네 문제를 샤라라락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네.
구 다시 사 번 보도록 합시다. 네, 구십이 페이지 구 다시 사 번 이항분포 n, 이분의 일을 따르는 확률 변수 x의 분산이 삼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브이엑스라고 하는 것은 n, p, 일 마이너스 피로 계산을 할 수 있다 이기 때문에 계산하시면 사분의 일 엔입니다. 그 결과가 삼이다, n은 십이다 라는 사실을 먼저 얻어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여기 n에다가 십이 채워주시고요. 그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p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을 확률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가 되시겠습니다. 요거를 먼저 이 차 부등식을 이용해서 풀어버리시면 x 빼기 일, x 빼기 사 영보다 작다 이기 때문에 x가 일보다 크고 사보다 작은 경우가 되시겠습니다. 따라서 결론 px가 일 초과 사 미만일 확률은 실질적으로 x는 횟수이기 때문에 자연수 이, 삼만 가능하다. x가 이일 확률 또는 x가 삼일 확률을 구하여라 이기 때문에 이렇게 덧셈 정리로 더하기로 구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최종식은 어떻게 된다? x는 이와 같은 이항 분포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독립시행의 확률로 계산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총 시행의 수 열두 번 중에서 두 번 일어날 확률입니다. 그럼 이분의 일의 제곱 이분의 일의 십 제곱이기 때문에 얘는 퉁쳐서 십이 제곱이라 쓸 수가 있겠습니다. 더하기 피엑스가 삼일 확률은 십이 씨 삼 곱하기 마찬가지 이분의 일의 십이 제곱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따라서 숫자가 조금 크겠습니다만은 분모 이의 십이 제곱일 거고요. 분자는 십이 씨는 어, 육십육 더하기 십이 씨 삼은 십이, 십일, 십 나누기 삼, 이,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날리고 나면 이백이십이 되겠네요. 따라서 이의 십이 제곱에 이백팔십육입니다. 아, 사로 안 나누어지네요. 이로만 마저 약분하면은 이의 십일 제곱 이천사십팔 분의 백사십삼 이렇게 구하실 수 있겠다. 다음 십일 번입니다. 자, 이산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면은 다음과 같다. 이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브이에이엑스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X가 자, 마이너스 삼, 영, a 일 때 확률 값이 각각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 이용해야 되는 게 x의 확, 기대값을 이용을 해서 a를 먼저 찾아낼 수가 있겠다. 그래서 곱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곱하면 영이고 사분의 a가 되시겠습니다. 그 결과가 기대값 마이너스 일이어야 한다. 양변 사 곱하여 정리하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a가 마이너스 사다. 마이너스 육 넘어가면 a는 플러스 이다라는 사실 얻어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a에다가 이 채워주시고 브이에이엑스가 궁금하기 때문에 우리는 브이엑스를 일단은 먼저 구하셔야 되겠지요. 됐습니까? 자, 브이엑스를 계산을 해버리시면은 x제곱 구, 영, 사입니다. 따라서 똑같이 곱하기 하면 이분의 구 더하기 영 더하기 사분의 사 이렇게 하시면은 이엑스제곱이고 빼기 이엑스의 제곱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의 제곱해버리면은 브이엑스가 된다. 한 번 더 이의 x제곱 빼기 이엑스의 제곱으로 분산을 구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였습니다. 맞나요? 따라서 일 빼기 일 사라지고 나면 이분의 구가 나오더라. 따라서 브이에이엑스 A 자리에 이 대입합니다. 이엑스는 이의 제곱 사 곱하기 브이엑스와 똑같다라고 하였기 때문에 사 곱하기 이분의 구, 십팔 이렇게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십사 번 문제 방금 전에 있었던 구 다시 사 번 문제와 사실상 거의 일치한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칠이 영보다 크다라는 얘기는 x가 일보다 작거나 x가 팔보다 크다에 해당하는 경우가 되시겠습니다. 총 시행 횟수가 여덟 번이기 때문에 일보다 작다라는 얘기는 영인 경우, 그리고 쏘리, 칠보다죠. 칠보다 크다라는 얘기는 x가 팔인 경우가 되시겠습니다. 따라서 그 결과 총 여덟 번의 시행에서 영 번 성공할 확률, 한 번 시행해서 성공할 확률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의 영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의 팔 제곱 될 것이고요. 얘는 팔 씨 팔에다가 이분의 일의 팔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의 영제곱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겠습니다. 둘 다.